만성 피부질환이 낫도록 기도해드릴게요. 치료의 하나님, 영상으로 함께하는 이 영혼의 만성 피부질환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피부질환으로 생긴 고통과 불편함이 사라지게 하시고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 쉬었던 날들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동안 온갖 방법을 다 썼지만 나아지지 않아서 좌절했던 이 영혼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적절한 치료법을 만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그 치료를 위해서 개선해야 할 생활 습관이 있다면 성실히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이 질환의 치료가 의사의 손이 아닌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고 고백하여 완치될 때까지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영혼을 낫게 하셨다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이 기도가 감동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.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.